Heavy machine gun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! 뭐 하는 거야 지금? 정신 나갔나봐.
아! 우와, 압박 좀. 저 좀 씻어 좀 못 먹게 해라, 저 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씨. 조졌다, 이거 쳐줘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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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좋다. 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애쉬 저기서 뭐해?
아군이
야, 야, 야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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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. 뭐해? 아니. 미친 새끼. 아, 저거. 아, 너무 아쉬운데? 아, 이 잠은 나 진짜 반할, 반할 수도 있네, 사람들이.
Nope.
존나 잘해가지고, 그냥.
많고 많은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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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뭐? 니 뭐? 어? 미안하다.
미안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말파도 왔구나. 얘 뭐, 남자 자존심인데. 미안하다. 아칼리 왜 이래, 좀 시끄럽노, 저거. 가는 중. 아, 궁 있는데. 지금 딱? 어? 존나 세네? 어... 어... 이건 쓰레쉬가 못한 거야. 야! 잘했어. 그렇지. 내가 쳤어. 어떡해? 좀 느린데, 얘? 야, 나 이거 와줘야 돼. 얘 박을 것 같아. 야, 야, 물 왜 일로 안 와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가 잘한다는 소리는 절대로 안 하네 너. 아, 나 알트 누르고 있었는데. 야, 이거 박치기 한다. 뒤져라 그냥. 오우 쉣. 봤죠? 존나 멋있지. 야, 로사, 야! 아. 야! 잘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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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야, 야. 잡으면 이득인데 니 못 잡을 것 같은데. 좋다. 살. <clears throat> 야, 니는 막 롤 열심히 했어야지. 나는 이거 중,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했어. 가는 중. 어, 네, 뭐 벌써 다 왔었네? 잠깐만. 야, 너 언제 육 데스 했어? 삼육삼? 와, 존나 세네. 뭐 하지 뭐하네. 아, 나 진짜 에이에스엠알도 하고 싶다. 야, 야, 가지 마라. 말박한다. 하지 마래. 해도 된다, 해도 된다. 아유, 씨발. 일로 와! 야, 이걸 쳐맞네?
했습니다. 더블 킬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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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그래. 암만 그래도 여기는 골드. 무슨 일이든 일어날 수 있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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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왔다. 어어? 아, 씨발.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 랜턴 줘, 랜턴 줘, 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회로 차단. 씨발년아.
어우, 맛있어. 아, 어, 개맛있어. 야, 근데 게임을 어떻게 또 이겼냐?
존나 먹음직스러워.
씨발년아, 먹지 마라. 아니. 가는 중. 야, 야, 좋은데? 나 살려줄 사람? 미친 새끼, 이걸 넘어오네? 뒤져, 이씨. 좋다. 내가 볼게! 어우, 다행이다, 어우, 다행이다, 어우, 다행이다. 야, 나 시간 칼 가고 싶은데. 일단 칼 하나 사놓고. 야, 야. Enemy spotted. Lock on. 아! 씨발, 내가 이거 맞추는 거였는데. 시간칼이 좋아. 야, 알아서 끝내라. 나이스.